좋은 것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것, 뭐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좋은 교회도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좋은 교회가 있다 그러면은 누군가의 희생, 누군가의 땀, 눈물, 기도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살아보지 않은 사람들은요, 뭐 타이밍이 좋아서 저렇다, 뭐 여건이 좋아서 그렇다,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반드시 어떤 좋은 것이 나오기 위해서는 수고한 손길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저절로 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애쓰고 힘쓰는 수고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힘쓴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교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마지막 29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그 맨 뒤에 나오잖아요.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교회를 위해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사역자였습니다. 우리 교회도 사역자는 힘을 다해서 수고하고 우리 성도들도 힘을 다해서 수고하는 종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아름다운 교회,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좀 질문 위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힘을 다하여 수고해야 되느냐? 왜? 두 번째는 어떻게 힘을 다하여 수고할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빠지기 쉬운 함정이 뭔가? 위험성이 뭔가? 힘을 다해 수고할 때 빠지기 쉬운 함정, 위험성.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 주시는 축복과 은혜. 그렇게 네 가지로 간단간단하게 한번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 왜 사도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힘을 다해 수고했는가? 왜? 왜죠? 이거 뭐 단순한 슬로건 때문에 되는 게 아니죠. 교회를 사랑하자, 충성하자, 열심을 내자. 바울은 천성적으로 열심히 썼잖아요. 근데 나는 천성적으로 소극적이고 그렇지 않아. 그래서 나는 예외야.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자기 기질 때문에 힘을 다해서 수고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힘을 다해 수고했던 이유가 뭐냐? 24절에 나와 있는데 뒤에 보세요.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 남은 고난, 그게 교회를 위한 거죠. 그리스도 남은 고난 어디 있어요? 교회를 위한 고난 그거밖에 없지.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 나는 헌신하겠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교회를 뭐로 본 겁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 몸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동시에 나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종종 요즘에 그런 얘기 들어봤죠. 제가 학교 다닐 때 뭐 그랬어요. 교회에 대해서 좀 삐딱하게 생각해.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교회는 아니야. 그러니까 Jesus yes, church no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옛날에. 그게 말이 되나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모순적인 얘기라는 것입니다. 왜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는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니까 사랑하는 거죠. 사도 바울의 그 교회 사랑에 대한 것들이 어떤 건지를 보여주는 거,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보면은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수없이 많은 고난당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23절부터 쭉 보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냐 나도 더 그러하도다. 그러면서 이야기 시작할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무엇을 위해서 수고한 겁니까? 교회를 위해서 수고한 거죠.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도 많이 받고 여러 번 죽을 뻔하고 뭐 40에 하나 감한 매를 뭐 5번 맞고 3번 태장으로 맞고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뭐 일주야 깊은 바다에 있었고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뭐 기타 등등 쭉 나가다가 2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수고하고 애쓰고, 수고를 얘기했잖아요. 수고. 누굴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 위해서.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이렇게 수고 많이 했는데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그는 수고하고 수고하고, 이거 진짜 뭐 한 사람이 하나씩만 경험해도 인생에서 놀라울 일인데 이런 걸 한 몸으로 다 감당하고 난 다음에도 그렇게 수고로 시작해서 수고로 마쳤잖아요. 그래도 염려가 있대요. 그게 뭐냐? 교회를 위한 염려다. 그러니까 예수님 사랑이 교회 사랑이죠. 교회를 위한 수고. 예수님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에 가면은 죽는다 그 얘기 듣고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얘기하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는다. 이거 교회 사랑 아니에요? 예수님 사랑이잖아요. 이게 나누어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 다 사랑하시죠? 그러므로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수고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의 몸이기 때문에. 이유 됐죠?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그러면 어떻게 애쓰고 힘을 다해서 수고할 것인가? 뭐 교회에서 하는 일 되게 많잖아요. 예수님 사랑하는 게 위해서 할 일이 되게 많은데 뭐 봉사, 구제, 섬김 뭐 많습니다. 뭐 일손도 부족하고 그러죠. 지금 핵심은 말씀이에요. 말씀. 오늘 25절부터 28절까지 쭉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 복음이잖아요. 복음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증거해야 되고 말씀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래 비밀로 오셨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는 게 비밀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비밀로 놔두면 안 되고 비밀을 다 밝게 알려가지고 예수님을 전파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너희들에게 복음이 이게 전파된 거와 마찬가지로 이방인들에게도, 이방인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거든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다 전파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목적이 뭐예요? 완전한 자로 세운다. 요즘에 그 어디 본문만 읽으면 저는 완전한 자가 되게 많이 나오네. 완전한 자로 세운다는 게 창세기 처음 나왔죠. 창세기 17장에 보니까 아브라함 99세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기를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그랬다고요. 히브리어로 타밈. 완전하다는 것은 윤리 도덕적으로 뭐 완벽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랬죠. 완전하다, 타밈, 헬라어 단어는 텔레이오이, 여기 텔로스라는 게 나오는데 하나님의 뜻하고 관계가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달려가는 자, 그게 완전한 자예요. 하나님의 뜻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자, 그게 완전한 자라고요. 그래서 노아, 창세기 6장 9절 보니까 노아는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다. 그거 뭐 도덕적으로 완전할 리는 없죠. 완전하다는 게 뭐죠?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붙든 자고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달려가는 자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잖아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뜻 붙들고 내가 달려간다 그러잖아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달려간다고. 그게 완전한 자예요. 완전한 자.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말씀 전파하고 말씀 붙들고 말씀 포기하지 않는 인생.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이라는 거 하는 것은 그냥 말씀에서 시작해서 말씀으로 끝나는 겁니다. 말씀이 예수님이니까, 복음이 말씀이니까 그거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쭉 읽어보면 나오겠죠. 25절부터 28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27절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시라. 28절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다해 수고할 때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말씀 전파에.
우리 다음 주도 뭐 고성선교 떠나고 하는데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예수님 사랑할 거예요? 어떻게 힘을 다해 수고할 것입니까? 말씀 전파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살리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완전한 자로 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온전하게 서야 된다는 거. 참 묘합니다. 인생이요, 뭐 여러 가지를 갖고는 변화가 안 되는데 말씀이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셔서 루디아 같이 말씀이 그의 인생 가운데 쑥 들어가면, 말씀을 만나면요, 인생의 지각 변동이 옵니다. 완전히 뒤집혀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다고요. 여러분, 그러지 않으면요, 그 연륜만 쌓이는 거예요. 교회 몇 년 다녔다. 능력도 없고. 그리고 맨날 흔들리고. 그 흔들린다는 게 뭐냐면 중심에 말씀이 안 들어갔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왜 흔들리겠어요? 말씀이 겉에만 치고 나갔으니까 그런 거지. 중심에 말씀이 들어와 있으면 흔들릴 리가 없겠죠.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믿습니까? 말씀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에게 살아있는 사람, 활력 있는 사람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좌우의 날선 어떤 면도날보다 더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그 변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완전히 판단하고 뒤집는다고. 교회가 힘을 다해서 수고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말씀 전파에 있다는 거예요. 말씀 붙들고 말씀 전파하는 일에 힘쓰는 하나님 종 되길 바랍니다. 그 세 번째, 힘을 다해 수고할 때 빠지기 쉬운 함정, 조심해야 될 게 뭐냐? 반대가 있고 괴로움과 고난이 있거든요. 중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24절 그 앞부분을 보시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이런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는 일을 집중하다 보면요, 괴로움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특권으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사역하고 교회로 모이면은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되느냐? 힘을 다해 수고를 하게 될 때 고난이라는 상황을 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어요. 그래서 교회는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잖아요. 말씀 증거하는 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좋은 일만 벌어지는 게 아니고 거기에 파생되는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 현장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되게 좋은 게 많죠. 은혜도 많은데 그거를 통해서 연계했던 뭐 예를 들어서 대만교회라 그러면 대만교회와 대만 성도들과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팀 멤버끼리도 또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가까운 사람이 상처를 주잖아요. 그래서 아파요. 그리고 시험거리가 생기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렇게 보면 소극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있죠. 참석을 하지만 뭐 이렇게 앞에 설라 그러지 않는 분들.
저는 알아요. 왜냐하면 그게 부정적 경험의 결과라는 거. 분명히 과거에 앞장서서 일하다가 엄청 상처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래, 타당한 이유가 있다고 합시다. 나쁜 놈들 만나가지고 어제 설교같이 요압을 만났어. 시므이를 만났어. 시바를 만났어. 그래서 상처를 입어서 소극적이 됐다고요. 타당한 이유가 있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멈춰요? 이게 빠지기 싫은 함정이라. 그렇다고 멈추냐고. 백보양보해서 타당한 이유를 가지고 멈추고 달리는 것을 중단했습니다. 그럼 누가 승리한 거예요? 마귀가 승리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반드시 상처가 있고 아픔도 있고 고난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받는 괴로움. 바울이 뭐 복음 증거하니까 하나님이 뭐 탄탄대로만 준 게 아니잖아요. 복음 증거할 때 받는 괴로움이 있다니까요. 그것을 기뻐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올 때마다 기뻐해야죠. 어제 말씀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나쁜 사람 만나게 될 때, 용서 못할 사람을 만나게 될 때 용서를 배우라고. 사랑하지 못할 사람을 만났을 때 사랑하는 걸 배우라고. 오래 참지 못할 사람을 만났을 때 오래 참을 배우라고. 양선, 친절하지 못한 사람 만났을 때 친절함을 배우라고. 그런 열매를 맺으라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괴로움을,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바울이 왜 센 사람이 됐죠? 영적으로 센 사람이 됐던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나쁜 것들이 왔으니까 괴로움을 기뻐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강의 위험도 극복하니까 강한 사람 된 거고, 바다의 위험도 극복하니까 강한 사람, 동족의 위험도 극복하니까 강한 사람 된 거고, 전천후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비유를 하나 들었잖아요. 그 어떤 일을 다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우리 인생 가운데 방해 요소가 있거든. 방해 요소에 너무 마음을 두는 거예요. 뭐 상처, 뭐 저 어려움이 있는데, 그 자전거 타다 보면은 진흙이 붙잖아요. 직진하는데 방해가 되는 거 진흙이 붙잖아요. 그 진흙 뗄라 그러지 말고 그냥 쭉 가는 거야. 킵 고잉. 계속해서 달리다 보면 뭐 아스팔트 나오잖아. 나오면은 좀 더 빨리 속력을 내면요, 진흙 다 떨어져 나가요. 진흙이 어디 붙어 있어. 다 떨어져 나가지. 근데 중단하고 난 다음에 진흙 떼고 있으면 그 한심해 보여, 그거. 그 전진도 못하고 바보죠. 목표가 아닌 것에 왜 에너지를 쓰고 있습니까? 그래서 교회는 움직여야 문제가 해결돼요. 움직여야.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덕지덕지 붙어있는 진흙. 이 진흙이 떨어져야 나는 뭐 선교도 하고 뭐 전도도 하겠습니다. 안 그래요. 그냥 쭉 달리면은 진흙이 다 날아가 버린다니까. 내 인생에 진흙 덩어리였던 인생이 아스팔트랑에서 달릴 때 어디 갔지 진흙이?
목표가 방해 요소를 사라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단하지 마십시오. 중단하지 않고 계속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도 있고 능력도 있고 그래요. 고린도서 1장이 위로장이라 그러잖아요. 5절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러하다. 위로만큼의 고난만큼의 넘치는 위로가 있다고요. 그죠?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한 줄로 암이라. 고난에 참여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위로에도 참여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멈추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그냥 쭉 나가다 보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괴로움 중에 기뻐하는 게 뭔지를 알게 돼요. 그냥 마인드 컨트롤이 아니에요. 진짜 기쁘거든. 이런 거구나. 그리고 영광이 있어요. 고난 뚫고 나갔을 때 보는 영광. 영광 보이소서 그러는데 그 찬양 부른다고 영광 보여주는 게 아니고 사명 감당하려고 나갈 때 괴로움을 기쁨으로 받을 때 영광이 임해요. 아, 이게 영광이구나. 영광은 맛본 사람만 알지. 이게 영광이구나. 그리고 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능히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힘을 다해 수고할 때 빠지기 쉬운 함정이 뭐냐? 갑자기 고난이 닥쳐왔을 때 중단해버리는 거예요. 중단하지 마십시오. 갈라디아 6장 9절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가슴에 새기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힘을 다해 수고하는 자에게 약속과 선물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29절 보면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를 붙들어 주시고 적당히, 여러분 교회에서도 이렇게 적당히 다니는 사람이 있잖아요. 적당히 다니는 사람이 죽었다 깨어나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을 충성한 사람은 깨달아요. 그걸 경험한다고. 그거 아무나 겪는 거 아니라고요. 시험 들까봐 조마조마 해가지고 뭐 머뭇거리는 사람이, 힘을 다해 수고하는 사람이 받는 그 영적 체험의 기쁨 그런 걸 아나요? 편하게 믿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몰라요. 그거를 불편, 땀 흘리고 피 흘리고 눈물 흘리고 그럴 때 주시는 역사하시는 이의 힘, 능력, 그거 모른다고. 이런 거 좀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제대로 믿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이 능력 가운데 설 수 있는 하나님 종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머뭇거리지 말고 기도할 때도 크게 크게 기도하고, 난 기도도 기도지만 이제 우리 교회, 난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누가 와가지고 딱 보면은 한 10명이 부르는데 찬송 한 100명이 부르는 것 같은 찬송. 아니, 목청을 돋다 뭘 가수 하려 그래요? 그 목이 터져라 찬양을 해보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처음에 목이 쉬어. 근데 나중에 가슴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찬양이 있다. 심장이 막 모이는 찬양이 있다고요.
그 능력이에요. 그래서 뭘 하라 해도 힘을 다해 수고하는 거예요. 찬양을 하고 기도도 마찬가지고. 뭐 그렇게 점잖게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집에 불이 나봐야지 알겠어? 불이야 이런 사람 봤어요? 불이야 불이야 그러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봐야 알지. 그때 뭐 천천히 가가지고 아 침착해 침착해 이게 되냐고. 우리 인생에서 뜨거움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울이었어요. 바울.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왜요? 예수님 사랑이 교회 사랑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말씀 증거하는 일. 비밀이 비밀되지 않게 전파되게 하는 일에. 함정이 뭐예요? 중단하는 거라고. 멈추는 거. 약속이 뭐예요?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체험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게 힘을 다해 수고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명도 예외 없이 힘을 다해 수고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빈 그릇 찬양하겠습니다.